오늘도 저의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립니다. 그럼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유튜브를 즐겨보고 눈팅만 하는 30대 워킹맘입니다. 제가 보던 유튜브 첫 글머리에 여기다 글 쓸 줄 몰랐다는 말 많이 봤었는데 정말 제가 쓰게 되네요. 저는 결혼한 지 7년차 두돌놈인 아이를 둔 워킹맘입니다. 결혼하면 시댁 스트레스 스트레스 저는 아닐 것 같았는데 요새 저를 힘들게 하는 건 시어머님도 아닌 결혼한 손 아래 시누이입니다. 시댁은 지방이고 결혼 전 아가씨는 자취했었고 우리 부부 내외라 같이 사시길 은근히 바라셨습니다. 멀리 있는 딸 혼자 사는 걱정에 오빠 그늘에 두면 마음이 놓이실 것 같아서 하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저 역시 둘만 사는 공간은 방해받고 싶지 않아 아가씨 방을 따로 내주기엔 집도 좁고 아직은 신혼이니 둘이 지내고 싶다고 완곡히 말씀드렸습니다. 2년 후 집을 넓혀가니 아니나 다를까 결혼할 사람이 있으니 딱 1년만 데리고 있다가 시집 보내면 안 되겠냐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평소에 저에게 따뜻하게 잘 대해주시는 시어머님이 부탁까지 하시면서 말씀하시니 집 좁다는 핑계도 더 하기는 어렵고 저도 마음이 불편하였고 그렇게 하자고 하여 결혼 전까지 같이 살았고 그동안 저는 아기를 낳고 출산휴가 3개월을 쓰고 시어머님이 시댁에서 아기를 봐주셨고 아가씨는 1년 3개월로 결혼하여 지금은 홀 시어머님 시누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어머님은 저하고 1년을 약속하였으니 결혼 날짜 잡혔고 우리랑 살면서도 시댁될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하루 이틀 자고 오고 하기도 하니 결혼 전에 시댁될 집에 들어가 살라고 하신다고 하길래 저는 결혼을 해야 하는 거고 사람은 어찌 될지 모르는 건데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살 집이 없는 것도 아닌데 몇 개월 남지도 않았고 저 때문이라면 그러실 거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 결혼 후 바로 시댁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제가 데리고 있고 어린이집을 보내지만 1년 반을 봐주셨는데 주말에 보고 돌아오는 길마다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고 항상 보고 싶어하는 아들 내외 마음을 잘 아시기에 어머님은 휴가 때나 연휴, 명절에는 올라오셔서 며칠씩 계시다가 가셨습니다. 지방 집에도 아버님하고 시동생이 있어서 며칠씩 있다 가시는 게 편하지만은 않을 텐데 아기 보고 싶어하는 저를 안쓰러워하셔서 명절에도 어머님이 아기를 데리고 올라오셨고 며칠씩 있으면서도 제가 퇴근 전까지 청소며 빨래까지 제 손 가는 거 별로 없게 많이 도와주셨고 저는 그런 마음 써주시는 어머님이 고마웠습니다. 어머님도 결혼에 아기까지 생겨서 시댁에 홀어머니 모시고 살아야 하는 딸 때문에 결혼 전에 많이 속상해하셨고 딸 사는 곳도 보러 가기 힘들겠다고 저한테 털어놓으시는데 그런 어머님이 안쓰럽더라고요. 자식들 보고 자식들을 위해 해주시는 걸 제일 행복해하시는 어머님인데 그래서 제 딴에는 어머님을 위한다고 아가씨도 아무리 잘해줘도 시댁 자체로 불편함이 있고 친정도 멀고 같은 여자로서 시댁에 들어가 사는 아가씨가 안 됐다는 마음도 들어서 어머님 오시면 우리 집에 와서 어머님도 뵙고 아기들도 같이 놀다 가라고 했는데 이게 화근이었나 봅니다.
집안 대소사에 자연스럽게 우리 집으로 모이게 되고 신우 남편은 우리 집이 불편한지 하루 자고 자기네 집으로 가고 애랑 둘이 머무르는 횟수도 이틀, 3일, 이제는 왔다 하면 일주일입니다. 아침은 저와 남편이 같이 아침 준비와 출근 준비를 합니다. 어머님은 두 애들을 봐야 합니다. 신우는 하루 종일 애 보느라 피곤하다며 아침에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연말에는 일주일쯤 있다가 그래도 신랑하고 있어야 한다고 간다고 얘기합니다. 그래. 그럼 오늘 가는가 보구나. 웬걸요. 집에 가면 아직 있네요. 몸이 안 좋아서 꼼짝하기도 싫어서 그래도 거기보단 여기가 편하니까 더 있다 가겠답니다. 이유식이 떨어졌다고 집에 있는 살림 꺼내서 이유식을 한 대접 만듭니다. 식기구들을 물에 담가 놓습니다. 제 눈에는 안 찹니다. 저도 회사에 다니다 보니 힘에 부칠 때면 가끔 사다 먹기도 하고 외식도 합니다. 과일이며 간식비며 이것도 무시 못하게 비용이 나갑니다. 이런 비용도 점점 부담스러워서 가끔 나가서 먹는 저녁은 가족 회비로 쓰자고 하지만 별로 좋아하는 눈치는 아닌 것 같아서 저도 괜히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우리 집에 머무는 동안 밥을 사거나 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아니, 올 때부터 본인의 집만한 트렁크지 뭘 사온 적은 없습니다. 제가 출근 후 엄마랑 둘이 있을 때 아니면 가끔 오빠는 안 사주고 언니는 사준다는 듯 선심 쓰며 삽니다. 아기를 재울 때는 안방에 들어가서 재웁니다. 우리 부부 침실에 자기 애랑 가서 눕습니다. 손님방에 자리 다 마련했는데 침대라서 불안하답니다. 집에 가서는 그때 먹었던 과일이 맛있었다고 자기 애가 잘 먹으니 고모네로 택배 보내라고 아이한테 농담합니다. 듣는 사람이 농담이어야 농담이지. 저는 그 말을 듣고 그리 유쾌하진 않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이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저는 어머님이 오시는 게 싫은 게 아니라 어머님이 계시면 온다고 할 아가씨가 부담되기 시작했고 반갑지 않았습니다. 최근에는 우리 집에 놀러 오라는 소리도 잘 안 나왔습니다. 제가 먼저 오라고 하지 않는데 오지 않겠지 싶어서. 하지만 제 착각이었나 봅니다. 주말에 결혼식이 있어서 시부모님 내외가 올라오셨는데 명절에 못 뵈었다고 세배하러 오겠답니다. 그래, 아버님까지 오셨으니 와야겠지. 한 트렁크 들어옵니다. 아빠한테 다음 주에 엄마랑 집에 같이 내려갈 거라고 그때까지 여기 있다가 엄마랑 가겠다고 합니다. 저는 주방에서 듣고 기가 찹니다. 그럴 거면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오빠 내외한테 얘기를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일방적인 통보는 도대체 뭐란 말인가? 남편도 한 소리 합니다. 여기서 손 하나 꼼짝 안 하고 아침에도 너 애 안 보고 자고 있지 말라고. 언니도 직장 생활하고 힘드니까 너도 눈치껏 하라고. 다음날 자기 남편 출근하는데 또 못 일어납니다. 어머님이 일어나셔서 그 전날 술상 설거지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어머님도 이런 시누이 때문에 제 눈치 보고 하느라 그러시는 것 같은데 마음은 고맙지만 이런 상황 자체가 나도 모르게 기분이 상합니다.
아가씨는 남편 문 밖에 나갈 때쯤 일어나서 배웅합니다. 저도 힘들어하고 남편에게도 힘든 점을 이야기했습니다. 남편도 보다 못해 그날 저녁 앉혀놓고 차분하게 얘기를 합니다. 너 남편 출근 챙기는 걸 엄마랑 새언니가 해야 하냐며 그래도 자기는 아침 설거지를 했다고 말합니다. 요 며칠 잠을 못 자서 너무 피곤했다고 합니다. 알고 있고 나도 노력하는데 왜 자꾸 말하냐며 빽빽대고 대드니 큰 소리가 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입니다. 애들은 멀뚱 쳐다봅니다. 어머니는 듣다 듣다 싸우는 모습을 보고 나 다시 안 올라온다며 박차고 일어나십니다. 집안 분위기 싸해집니다. 어머님도 아들 부부한테 금전적으로 많이 못 도와주니 아기라도 봐주는 게 본인이 할 일이라며 정말 제가 키우는 것보다 잘 키워주셨습니다. 그런 마음이 항상 고마웠고 자식 손주들 보면서 즐거워하시고 행복해하시고 그런 모습이 저도 즐겁고 행복했기에 우리 집에서라도 모여서 아가씨가 오는 게 싫거나 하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온다고 하면 괜히 한숨이 나오네요. 어머님이 저한테 잘해주시는 마음에 대한 보답이 아가씨가 우리 집에 와서 있어도 제가 싫은 내색하지 않고 잘 지내고 자주 보는 거라 생각했고 멀리 있는 어머님 대신에 저도 여동생이 없고 동생처럼 챙겨줘야지 친정이 머니까 우리가 언니 오빠로서 의지할 곳이 되어줘야 한다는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네요. 처음에는. 이제는 희미하지만 우리 아기 신우아기 재롱에 어른들도 행복해하는 모습 보는 것도 좋았습니다. 제가 좀 더 피곤하지만 불편한 거 감수할 수 있을 거라고 여겼는데 처음부터 싫었던 건 아닙니다. 며칠을 있다고 한다면 같이 있는 동안에 적어도 최소한의 예의, 지켜줘야 할 것은 지켜줘야. 이런 게 부족하다 보니 저도 점점 오는 게 싫어졌던 것 같습니다. 또 오빠가 저렇게까지 얘기하면 좀 들을 줄 알았는데 대들 줄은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결혼까지 하고 아기도 있는 엄마임에도 철없는 시누이의 태도에 저는 조금씩 쌓이고 본인이 아무렇지 않은데 우리 집에 오는 걸 좋아서 그러는데 저만 혼자 뚱한 사람처럼 있는 상황도 좋은 건 아니고요. 분명 신우도 우리 아이 예뻐하는 등 좋은 점이 많지만 자꾸 이런 부분이 부딪히니 좋은 점은 묻히고 맙니다. 남편도 할 만큼 한 것 같고 이제는 볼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데 어머님한테 힘든 점 말씀드리고 제가 한번 얘기를 해야 하는 게 좋을지, 얘기를 하면 어떻게 얘기를 풀어가야 잘하는 건지, 아니면 이게 시월드이고 제가 어느 정도 감수하고 참아야 할 부분인 건지 판단이 잘 서지 않네요. 먼저 결혼하신 선배님들, 인생의 선배님들, 눈치 주고 싫은 티 낼 수 있겠지만 이런 방법보다는 앞으로 안 볼 사이도 아니고 이 상황을 지혜롭게 풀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건지 같이 신우욕을 해달라는 게 아니고 현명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혼자 생각하다 보니 너무 주관적으로 치우쳐진 건지, 이런 상황이 제가 그냥 마음 넓게 넘어가도 되는 건지, 예민한 건지, 제가 못 짚어내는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을 일깨워주는 조언도 환영합니다.
인혁이 생각. 시누이가 눈치가 없는 걸 수도 있고 시댁 자체가 엄청 불편해서 편한 곳에 있고 싶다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네요. 눈치가 없다면 남편분이 좀 냉정하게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네요. 지혜롭게 풀고 싶겠지만 지혜롭게 푼다는 것은 시누이 마음 안 상하게 오지 못하게 하고 싶다는 건데 현 상황에서 시누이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할 수는 없을 듯 합니다. 아무리 좋게 말해도 시누이는 마음 상할 것 같으니까요. 남편분의 바락바락 대드는 걸 보면 어느 정도 예상이 되긴 하네요. 그러니까 너무 지혜롭게 풀 생각은 살짝 접으시고 그나마 시누이 마음 덜 상하게 할 생각으로 남편에게 좋게 달래보라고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냉정하지만 살짝 달래는 식으로. 참 이게 어렵긴 한데 시누이의 성격을 남편분이 잘 알고 있으니 어느 정도는 헤아려서 말을 할 거란 생각도 되고 쓰니는 쓰니가 시누이에게 직접적으로 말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쓰니가 직접적으로 말해버리면 시누이는 쓰니를 싫어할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요. 마지막으로 쓰니의 생각이 주관적인 건 맞습니다. 당연히 쓰니 생각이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결론적으로 쓰니가 생각할 때 불편하면 그건 불편한 거니 객관적인 걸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네요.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쓰니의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에 업로드되는 사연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연을 읽어주는 남자 인혁이었습니다.